원삼 SK반도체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에서 15,000에서 2만 명 정도가 이제 조금 있으면 들어온다고 합니다. 지금 숙소 문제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이냐. 자, 이 앞에 현장에 있는 그 산업전사들이 과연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과 저 앞에 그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관광버스는 물론이거니와 밑에 대형 레미콘 트럭과 각종 승용차들이 붐비고 있는 평택 반도체의 5년 전의 모습인데, 원삼 SK 반도체 이 지긋지긋한 교통난과 숙소 문제를 하루빨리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획기적인 방안이 나오.